이번 시간에는 2024년에 나온 ITQ 엑셀 문제 중에서 부분합이 나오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부분합입니다. 자, 그래서 옆에 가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에서 엑셀 2021부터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시험장에서 시작하기 전에 할 일, 제일 처음에요. 밑에 시트 1이 있죠? 네, 이 상태에서 플러스, 옆에 플러스를 눌러서 시트 3까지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Shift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로 시트 1까지 이렇게 클릭해야 3개의 시트가 선택되고 그룹으로 잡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서 A열하고 1행 사이에 있는 이 삼각형 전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홈 탭으로 가도 되고요. 또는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해도 됩니다. 전부 선택되면요. 글꼴은 굴림, 이거 고정값입니다. 굴림. 크기는 11포인트 이상 없습니다. 그냥 한 번 더 누르셔도 되고요. 가운데 맞춤 이렇게까지 딱 미리 맞춰 주신 다음에 A열만 클릭해야 됩니다. 핵심입니다. 순서가 A열만 마우스 왼쪽으로 먼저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오른쪽 클릭해서 열너비, 열너비는요. 모든 A열은 1로 맞춥니다. 1 확인. 그리고 이제 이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는요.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시트 3부터 네, 더블 클릭해서 제3 작업 엔터. 아직까지는 그룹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2 가서 더블 클릭해서요. 제2 작업 엔터. 그리고 시트 1 가서요. 제1 작업 엔터. 제1 작업, 제2 작업, 제3 작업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제1 작업 한정해서만 B열부터 J열까지, 예, B부터 J열까지 가서 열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열너비 12에서 15 사이 숫자, 뭐 13이나 14 적어주시면 됩니다. 모니터 한 화면 안에 잘 보이게 옆에 K열까지는 최소한 보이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왼쪽 1행부터 14행까지 숫자 1부터 14까지 가서 마우스 우클릭하신 다음에요. 행높이, 행높이는요 고정값 30. 그래서 확인. 이렇게 잡아주시고 나서 위에서 세 줄 띄우고 네 번째 줄 B4셀부터 J14셀까지 전체를 딱 범위를 잡아주신 다음에요. 마우스 우클릭. 그래서 두 번째 줄에 테두리를 클릭해서요. 처음에 모든 테두리 클릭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시 한 번 더 테두리 옵션을 선택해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범위 지정된 곳 안에서 첫 번째 줄 띄우고요. B5셀부터 J12셀까지 이렇게 딱 다시 잡아주신 다음에 다시 마우스 우클릭해서 테두리는 굵은 바깥쪽 테두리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되셨으면요, 빈 셀 클릭, 컨트롤 S 저장을 눌러서 위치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6, 8개 쓸게요. 수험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수험번호 빼기 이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나중에 요령이 생기면은요, 시험장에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키보드랑 마우스 조작할 시간을 주거든요. 그때 미리 이거를 인쇄해 가서, 물론 연습은 많이 하셔야죠. 인쇄해 가서 빠르게 보면서 하면 억지로 외울 필요 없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씩 보면서 글자부터 입력해 볼게요. 모집 코드. 저는 참고로 제목부터 입력합니다. 구분, 활동 주기, 봉사시간, 모집 인원. 그리고 줄이 바뀌죠. 한 셀 안에서 줄이 바뀔 때는요, Alt 플러스 엔터. 그래서 괄호 열고요, 단위 명. 그 다음에는요, 신청 인원, Alt 플러스 엔터, 단위 명. 그 다음에 봉사 시작일, 순위. 네, 그리고 빨리 입력할 수 있는 한 줄을 세로 방향으로 먼저 입력해 주세요. 그게 나중에 시간 아낄 수 있어요. 그럼 전 봉사 시간 갈게요. 8, 6, 4, 3, 8, 8, 7, 5. 네, 그래서 이상이 없어야 다른 거 입력하다가 혹시 밀려 쓰거나 잘못 썼을 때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뭐 순서는 이제부터 상관없죠. 1300, 750. 쉼표는 먼저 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작업합니다. 엑셀은 500, 1500. 1783, 657, 954, 1350, 389, 1289. 잘못 눌렀네요. F1키를 눌렀습니다. 예, 그러면은 없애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월 1회. 월. 이렇게 자동 완성 기능이 있습니다. 똑같은 글씨는 한 글자만 쳐도 완성이 되거든요. 월. 네. 그냥 엔터 치면 됩니다. 이때는 주 1회, 주 2회죠. 이건 그냥 다 치면 되고요. 월, 이건 월만 쳐도 되죠. 주 2회, 그 다음에 주 1, 그 다음에 주 2. 네, 이런 식으로 입력하셔도 됩니다. 의료봉사, 문화봉사, 문만 쳐도 되죠. 기술봉사, 문, 의, 의, 기. 네, 이렇게. 나중에 연습되시면 빨라지실 거예요. 안과치료, 사물놀이, 미용, 국악, 위문, 치과치료, 한방치료, 도배. 그리고 영어. CB-110, BC-115, BC-101, JC-112, BC-120, 101, 글자를 먼저 다 입력해 주신 다음에는요. 네, 합쳐져 있는 부분 있죠. 먼저 입력하고 합쳐도 되고 합친 다음에 입력해도 됩니다. 참고로 B13셀부터 D13셀까지 그 다음에요. 고정값입니다. B13부터 D13 그리고 컨트롤 눌러서 B14에서 D14 그리고 컨트롤 누른 상태로요. F13에서 F14 그리고 G13에서 I13 이만큼이 병합이 되거든요. 이렇게 병합되는 거를 처음에는 그냥 선택하고 그 다음부터 컨트롤 눌러서 범위를 각각 지정해 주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해서요. 오른쪽 첫 번째 줄 끝에 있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합쳐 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입력해도 됩니다. 신청 인원 단위 영평균. 네, 그 다음에요. 의료봉사 신청 인원 단위 명 합계 최저 봉사 시간 그리고 봉사명 신청 인원 단위 병. 참고로 여기 옆에 있는 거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H14셀은 문제 조건에 맞춰서 가는 거지 여기 같이 입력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여기 테두리가 그려져 있죠. 테두리 대각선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테두리 옵션 선택하면 대각선 없죠. 그래서 다른 테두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셀 서식에서 대각선 X자를 한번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타이핑 입력하는 거는 전부 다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문제 조건에 맞춰서 가는 겁니다. 자, 여기 문제 조건을 보시면은요. 글꼴 굴림 11포인트는 됐고요. 정렬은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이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나머지는 가운데 정렬이라 했죠. 오른쪽으로 출력 형태에서 오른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만 딱 잡아주시면 돼요. 이만큼이 오른쪽 배치가 되어 있죠. 그러면은 마우스 우클릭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나서 쉼표까지 한꺼번에 넣는 거예요. 그래서 쉼표 스타일 이걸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숫자 및 회계 서식이라 했습니다. 참고로 이 쉼표 스타일이 회계 서식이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가운데 맞춤이 돼 있죠. 눈으로 보기에 오른쪽이 돼 있는 것 같지만 반드시 오른쪽 맞춤 한 번 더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거 안 누르면 10점 감점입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가운데 정렬. 네, 끝났습니다. 그리고 2번은 도형. 사다리꼴이라 했으니까요. 삽입의 도형.
에서 사다리꼴을 찾아주시면 되고요. A열은 이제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기준점은 B열이 되고요. 완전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한 중간쯤부터 시작을 하고 이렇게 쭉 그려서 G열을 살짝 걸치죠. 예, 그러면은 삼행도 완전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살짝 걸치게 가서 손을 떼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그러면은요, 도형을 그리면 바로 위에 도형 서식에 도형 효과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오프셋 오른쪽을 딱 찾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원봉사자 모집 및 신청 현황. 글자 입력하라 했으니까 글자 입력합니다. 그리고 나서 서식을 맞추라고 했습니다. 그럼 서식 맞추기 전에는 이 글자가 현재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도형 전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홈탭 가서 글꼴은 굴림, 엔터. 그 다음에요, 크기는 24. 그 다음에요, 검정, 글꼴색이죠. 글꼴색 자동 눌러도 됩니다. 그리고 굵게, 그리고 채우기 노랑, 페인트통 가서요, 채우기 노랑. 그러면은 문제 조건에는 없지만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에 가시면은요, 맞춤에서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결제창 만드는 겁니다. 임의의 빈 셀이라 했으니까 옆으로 갈게요. 옆으로 가서 결 줄이 띄어져 있으니까요. Alt 플러스 엔터 제. 그 다음에 담당, 팀장, 부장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합쳐주시면 돼요. 이게 셀이 각각 나눠져 있지 않죠? 마우스 우클릭해서 셀 병합. 그리고 여기도요. 담당 그 L2부터 L3까지 병합. 그리고 각각 병합하셔도 되고요. 또는 자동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하나를 병합했으면은 네, 사각형 있죠? 오른쪽 아래 이거를 마우스로 옆으로 이동시켜도 됩니다. 자동 채우기 핸들이 서식까지 같이 바꿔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테두리를 그려줘야겠죠? 네, 마우스 클릭해서 모든 테두리. 이렇게 해서 임의의 빈 셀에, 임의의 셀에 결제란을 작성했고요. 그림으로 복사 기능이라 했죠? 그래서 복사는 그대로 컨트롤 C. 일단 복사를 하고요. 붙여넣기 위해서 붙여넣을 위치를 먼저 시작하는 위치 셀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요. 마우스 왼쪽으로 이동해서 홈탭에 붙여넣기 아이콘 밑에 옵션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기타 붙여넣기 옵션에서 세 번째 거 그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크기는 적당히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위아래가 너무 딱 붙지 않도록 살짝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면 옆에 조건에 보면은요, 원본 삭제. 그렇기 때문에 원본이 이 셀이죠. 이 셀을 마우스로 드래그를 딱 하시게 되면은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삭제, 셀 삭제라는 버튼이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그전에는 활성화가 안 됐거든요. 여기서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끝났습니다. 그 다음 문제 B4부터 J4. 그리고요, 컨트롤을 눌러서 G14셀, I14셀은 주황으로 채우기 하시오. 마우스 우클릭해서요, 페인트통 주황색, 표준색 주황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H14셀에, 그럼 H14셀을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요, 유효성 검사는 데이터 탭에 있습니다. 데이터 탭 클릭. 그리고 데이터 탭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냥 아이콘 클릭하시면 됩니다. 유효성 검사 아이콘 클릭해서 여기서 기억해 주실 거는요, 제한 대상은 목록이다. 예, 모든 값이 아니라 목록이다. 그러면 원본 위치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요, C5에서 C12 영역, 그러면 C5셀부터 C12셀까지 마우스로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C5셀부터 C12 영역을 잡아서 확인. 그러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상자가 나옵니다. 여기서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돼요. 시험 출력 형태는 첫 번째 게 선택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아무거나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문제 F5에서 F12셀. 그러면 F5에서 F12셀 영역을 잡아주신 다음에요, 셀 서식을 이용하여, 셀 서식을 이용하라고 했으니까요, 마우스 우클릭. 그러면은 밑에 셀 서식이 있습니다. 셀 서식 클릭. 그래서 이 셀 서식 문제는 무조건 표시 형식으로 갑니다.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입니다. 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숫자 뒤에 시간을 표시하라고 했는데 쉼표 유무만 판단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쉼표가 있으면은 샵 콤마 샵샵 0, 쉼표가 없으면은 G표준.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맨 위에 거냐 네 번째 거냐. 쉼표가 없죠? G표준 선택한 다음에 형식 위에 가서 어차피 여기 뒤에는 사용자 지정 서식이 뒤에 한글 쓰라는 겁니다. 큰 따옴표 넣고 문자 쓰기 위해서요. 서식 꾸밀 때 문자 쓰기 위해서 큰 따옴표 넣고 시간을 넣었습니다. 확인. 그대로네요. 다시 F5에서 F12 영역 그대로죠. 그럼 그냥 그대로 가면 되죠. 여기는 봉사 시간으로 이름 정의를 하시오. 그러면 이름 정의하기 위해서 홈 탭에 데이터 탭 그대로 있어도 되죠. 네, 이름 정의를 할 때는요, 여기 오른쪽에 가가지고 이름 상자에서 클릭하신 다음에요, 봉사 시간 엔터 눌러주시면 됩니다.